제가 오늘은 눈을 바르게 뜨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웃거나 약간 흐트러져도 안 돼요. 왜냐면 돈 이야기를 할 거예요. 얼마 전에 누군가를 만났어요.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래전에 피아골에 큰 홍수가 났을 때, 많은 피해를 입었을 때 정부로부터 많은 돈이 내려왔었다. 그 돈이 누군가의 손으로 들어간 거를 너는 알고 있느냐? 예, 처음 듣는 얘긴데요. 그래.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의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피아골 주민에게 가지 못한 돈이 어디론가 가서 사라졌다. 그냥 만나다 보니, 이런 수해를 겪다 보니 그래 국민들이 겪은 바가 있나 봐요. 겪어서 몸으로 느끼고 있는 무언가가 있나 봐요. 그 얘기를 왜 하려고 하면 제가 만났던 분들께서 그런 얘기를 해요. 아직 우리는 백만 원밖에 지원을 못 받았단다. 내가 몇억 원어치의 손해를 봤지만 그 누군가로부터 정확한 피해 금액에 대한 전부는 아닐지라도 어떤 이야기도 제대로 못 들었고 답답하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저는 구례군에 사는 단 하나의 사람이죠. 저곳에 계신 분들을 만나고 만나다 보니 그분들이 구례군에 살면서 낸 세금이 그분들이 뜻하지 않게 본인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누군가의 관리 부실로 당한 그 피해에 대해서, 그 아픔에 대해서 위로가 되기를, 경제적으로나 마음으로나 다 위로를 받을 수 있게끔. 저 계속 만나고 다닐 거예요. 계속. 내가 구례에 사는 동안. 아니죠? 난 구례 딸이니까 구례에 계속 있겠죠? 계속 만나고 다닐 거예요. 구례군의 관계자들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내가 볼 거예요. 보고 담을 거예요. 그분들에게 환한 미소를 주실지, 피눈물을 나게, 또다시 피눈물을 두 번 나게 하실지 볼 거예요. 봐서 잘 담을 테니까 환하게 웃게 해주세요. 환하게. 봐요. 우리 구례가 안개에 휩싸였죠. 그래도 보석같이 예쁜 곳이에요. 할 수 있어요. 믿어요. 내 핸드폰에 저장된 구례군의회 의장님, 의원님들, 구례 군수님, 부디, 부디 저분들이 얼마나 아프고 힘든지를 어떻게 해야 작은 미소라도 하나 찾을 수 있을지 생각해 주시면, 아니, 노력하셔야죠. 노력하셔야죠. 그 자리에 있는 이유가 있잖아요. 내가 여기 있는 이유가 있듯이. 해주세요. 날마다 날마다 문자 드리고 전화 드리기, 드리며 귀찮아겠지만 보고 있을게요. 그래서 언젠가 당신들에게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